슬슬 안 뜰, 우와, 우리 아옹이!
죄송해요. 제가 밥을 아직 안 먹었네요.
괜찮아. 나는 먹고 와서 이제 교체하고 오면 돼.
<clears throat> 준비됐습니다. 우리 선생님에게 큰 거 한 방 먹여드리러 가자고요.
가자.
선생님 여기 계시네.
뭐? 가자, 가자.
부동복장은 챙겨왔나?
아니. <laughs>
니마?
깜빡했다요.
빨리 챙겨오세요.
꼭 하나씩 빼먹는단 말이야.
이 태도 쓰는데 준비가 안 돼. 태도가 아니고 대금 쓰는데 준비가
태도 안 쓰는데요. 올롤롤롤로. 올롤롤로.
대금 쓰시는데 준비가 안 돼 있네요.
올롤롤로.
부동복장 입으시고요. 자, 갑니다. 이거 그냥 바로 2참 날려도 돼.
어.
이야. 또 모았다가 다음 3참 바로 가면 돼.
허이!
머리 안 맞았어.
깨비.
뚝배기를 피해 가셨군요.
깨비.
어우, 잠깐만, 나 죽어.
아우.
잠깐만, 나 죽어.
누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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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요.
달려가요. 머리!
오, 쉣.
일어나실 거예요. 지금이야!
으앙, 맞췄다.
나 맞았어.
우와, 선생님, 저 죽을 것 같아요. 같아요, 같아요.
날아올라요? 잠깐만, 나 충격파, 충격파, 충격파.
아, 이거 안 내려오지 않아?
내려오세요.
오, 내려오네.
역사방만 안 돼. 머리!
아이,
머리! 바로 치면 돼요.
아이,
아우, 선생님 머리.
아이고.
잘 죽을
그렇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 뚝! 한 번 더, 뚝!
오, 눕는다.
다운되세요. 다운되세요. 아, 잠깐만요. 여기 칼이 안 닿아요. 이제 일어날 거예요. 일어납니다. 아, 나 앞발 때렸어.
내 목에 맞추면 맞춘 건가요, 머리?
그럼 대강은?
소경직 왔어.
오케이.
나왔다. 뭐요? 머리가 땅에 박혀버렸는데?
어이.
아, 나 이거 머리 못 댈 것 같다.
어이. 어?
날개만 없어, 날개만.
왕!
아!
<laughs> 하! <laughs>
떴다.
이제 슬슬 안 될, 우와! 우리 아옹이!
뭐요? 뭐 한 거요?
예, 대포차라는 겁니다. 아야, 물렸어요. 우와!
고차는 술 마신다, 이가?
<laughs>
뜬다.
술 좋지.
이거 반짝이 죽어가지고 유실. 저 유실은 먹다 죽을 것 같은데, 이거? 저거 먹다 죽는 거 아닙니까? 먼저 들어가봐.
아, 못 먹겠어요.
야, 결계인가?
<laughs> 지혜 결계인가? 가자.
안 돼.
내 거 같네.
아, 저게 용의 눈물방울일 수도 있어.
아, <laughs> 웃기네.
조사 포인트 200밖에 안 남은 나한테는 먹기가
그런 거 지금 완전 미련 없이 뛰어내리는데.
굳이 이 새끼.
그럼 그러면 그럴 수 있어요. 그때는 막
뭐 때문에?
어디가?
푸샤다.
아, 나 자꾸 왜 못 올라가니, 이거? 아, 왜 이래?
<laughs>
바보야, 쭉 밀고 올라오란 말이야.
아, 암적 등반을 못해요.
알겠습니다.
잠깐만. 그리고 연계합시다. 자, 응.
쓴다.
풀 차징 되면 됐고요.
아, 왜 골랐지?
됐고요. 아, 나 왜 칼이 왜 호돈이? 안 돼, 이 새끼 포효하게 만들면 안 돼. 날지 마, 이 개자식아. 됐어요.
오. 나이스 해. 왜 굴렀지, 방금?
몸통을 쪼개버렸어요.
방금 내가 안 굴렀으면 완벽하게 끝났을 것 같은데.
아, 뭐 왜 하필 눈을 그렇게 뜯으시니?
눈? 아닌데. 머리야.
그 지금 칼 꽂고 있는 게 눈알 있는데 아닙니까?